존경하는 파주시민 여러분, 파주시의회 최창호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오 분 자유 발언을 통해 파주시의 재외동포 지원 협력에 관해 말씀드리고 캠프하우즈 근린공원 조성 사업에 대하여 정책적 제언을 하고자 합니다. 우리나라 해외 이민의 역사는 천팔백 년대 중반부터 시작되었다고 하며 재외동포청 자료에 의하면 연도별로 증감은 있었지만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말 재외동포의 수는 칠백팔만 천오백십 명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국민들이 오래전부터 대한민국을 떠나 해외에서 살고 있었음에도 이들에 대한 법령인 재외기본, 재외동포 기본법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오월 구일 제정되어 동년 십일월 십일 시행되었습니다. 따라서 그동안 많은 재외동포들이 제대로 된 모국의 지원을 받지 못했던 것입니다. 특히 제가 주목하고 관심을 갖는 것은 칠백팔만 일천여 명의 재외동포들 중 자의에 의하여 대한민국을 떠나 해외에 정착한 재외동포들보다는 타의에 의하여 또는 국가의 필요에 의하여 해외로 이주하게 된 재외동포들입니다. 타의로 해외에 보내진 동포들은 다름 아닌 해외 입양인들입니다. 보건복지부 공식 통계에 의하면 천구백오십삼 년 해외 입양이 시작된 이후 이천이십이 년까지 총 십육만 팔천사백이십칠 명이 입양된 것으로 발표되었지만 해외 입양을 연구해온 숭실대 사회복지학부 노혜련 교수에 의하면 비공식적인 숫자는 이십만 명에서 이십오만 명에 달할 것이라고 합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발간한 해외 입양인 인권상황 실태조사를 통한 인권보장방안 연구 용역보고서에 따르면 천구백오십삼 년 당시 정부는 전쟁 직후 외국 군인과 국내 여성 사이에서 출생한 혼혈 아이들을 임시구호의 형태로 입양 보내기 시작하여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미혼모 자녀, 장애 아동, 기아보호 필요 아동 등을 포-, 포괄해 해외 입양 대상자가 되었고 천구백팔십 년대 군사정권에서는 사회적으로 문제가 된다고 여겨지는 아이들을 정부가 조직적으로 입양 보내면서 해외 입양수가 급증했다고 합니다. 유엔 아동권리협약 제이십일 조는 입양 시 아동 최선의 이익을 우선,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하며 권한 있는 관계당국이 결정해야 하고 해외 입양은 출신국에서 아동을 보호할 수 없는 경우 최후의 조치로서만 허용하며 해외 입양을 통한 금전적 이익 취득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정부는 사회복지 재정의 절감과 외화 획득의 수단으로 활용함으로써 입양인의 인권을 침해했습니다. 또한 말문이 트이기도 전에 입양함으로 본인의 의사 확인이 안 된 것은 물론 입양 보내는 부모에게도 입양에 대한 대해 자세한 설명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입양함으로써 입양 부모들에게도 고통을 안겨주었습니다. 정확한 통계를 찾을 수 없지만 이렇게 인권 침해를 당하며 해외 입양된 입양인들 중 상당한 숫자의 입양인들은 혼혈 아동을 비롯해 파주 출신이나 파주에 연고가 있는 입양인들입니다. 따라서 저는 파주시가 파주시 연고의 해외 입양인들에게 국가의 인권 침해에 대하여 지방정부로서 사과하고 그 보상 차원에서 이들을 지원하고 협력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해외 입양인들과 관련된 자료 수집차 지난 사월 십이일부터 십육일까지 미국 시카고 노스웨스턴 대학이 주최한 해외 입양인 칠십 년 역사에 대한 컨퍼런스에 다녀왔습니다. 이번 컨퍼런스에는 미국, 프랑스, 독일, 네덜란드 등 오 개국에서 삼백여 명의 해외 입양인이 참가했습니다. 이때 입양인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이들의 가장 큰 관심사는 자신들의 뿌리와 정체성을 찾는 것이라고 느꼈습니다. 그런데 서두에서 언급했던 국가인권위원회 해외 입양인 인권상황 실태조사를 통한 인권보장 방안 연구 용역 보고서의 결과도 같은 결론을 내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파주시에서는 파주와 관련된 해외 입양인들이 원가족을 찾는데 행정적, 재정적으로 적극 지원해야 합니다. 저는 의회 차원에서 해외 입양인들을 포함한 재외 동포들의 지원과 협력을 제도적으로 뒷받침하기 위하여 유월 정례회의 시 재외동포 기본법을 근거로 파주시 재외동포 지원 협력에 관한 조례안을 발의하고자 합니다. 파주시 해당 부서와 충분히 협의하여 완성도가 높은 조례가 제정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컨퍼런스에서 해외 입양인들을 대상으로 조리읍 캠프하우즈 근린공원 조성 사업과 엄마품 동산 추진 과정에 대하여 설명하였습니다. 이때 해외 입양인들은 엄마품 동산에 대하여 질문, 질문과 제안을 하는 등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번 컨퍼런스에 참석한 모든 해외 입양인들은 엄마품 동산을 고향이라 여기며 해외 입양인들의 성지로 생각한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또한 그들은 모국 방문 시 파주시와 연고가 없더라도 대한민국에서 유일한 해외 입양인 주제공원인 엄마품 동산을 필수로 방문해야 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해외 입양인들은 엄마품 동산과 캠프하우즈 근린공원에 해외 입양에 대한 역사적 사실들의 전시와 함께 그들의 자취를 남기고 싶어 합니다. 이에 저는 캠프하우즈 근린공원 개발과 관련하여 한 가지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캠프하우즈 근린공원 내에는 미군들이 사용하던 물탱크가 있습니다. 이 물탱크는 높이 이십사 미터, 직경 팔 미터, 용량 천사백 톤으로 옛 모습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파주시가 특별히 활용할 계획이 없다면 이 물탱크에 해외 입양 후 돌아가신 분들의 간단한 이력을 적은 명패를 부착해 해외 입양인들의 memorial tower로 만들자고 제안합니다. 해외 입양인들에게 죽어서라도 그리운 어머니의 나라 모국의 품에 안겼다는 안도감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하면 해외 입양인들과 그 가족들의 방문과 재방문이 이어질 것으로 봅니다. 미군 반환공여지 캠프하우즈 근린공원 조성 사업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사일 이재명 민주당 대표께서 경기도지사로 재직할 당시 새로운 경기 정책공모 이공일팔 경기 퍼스트 정책공모에서 파주시는 평화와 평등이 공존하는 경기 평평한 마을 조성 사업을 신청하여 대상을 차지해 백억 원을 지원받은 사업입니다. 이때 파주시는 엄마품 동산과 연계하여 경기 서북부를 대표하는 평화랜, 평화랜드마크로, 평화랜드마크로 조성할 계획이라고 하였습니다. 따라서 캠프하우즈 근린공원 조성 사업의 취지에 맞게 파주시에서 저희 제안을 심사숙고하여 정책에 반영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